낫싱 이어 A를 구입한 이유는 기존에 없던 새로운 디자인 때문인데요. 상위 모델 이어보다도 멋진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이렇게 unique한 느낌과 mid-century 감성이 느껴지는 TWS를 본 적이 있나요? 특히 저는 TWS에 잘 쓰이지 않는 노란색의 어그로에 끌렸는데요. 다만 노란색은 실물이 좀 저렴해 보이고 장난감 느낌이 좀 납니다. 그래서 구입을 하신다면 저는 화이트나 블랙을 좀 더 추천합니다. 그래도 역시 다른 제품들보다 디자인은 우월합니다. 패키징을 뜯을 때에도 다른 낫싱 제품들처럼 특유의 감성이 느껴집니다. 멋진 디자인은 외관뿐 아니라 제품을 쓰면서도 느껴집니다. 귀에 꼽았을 때 작동하는 효과음도 색다르고 세련된 느낌. 에어팟처럼 꼬다리를 찝어서 조작하는 핀치 컨트롤도 편리합니다. 앱도 감각적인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낫싱의 첫 모델 이어1은 소리가 매우 특이했습니다. 전통적인 이어폰 회사들이 하지 않는 중역을 다 빼버린 튜닝이라 unique한데 먹먹했죠. 반면 이어2는 그냥 하만 타겟 소리를 적용해버려서 보편적으로 좋은 소리가 됐는데 대신 unique한 느낌은 없었습니다. 이어 A의 경우 하만 타겟 스타일의 기조는 유지하지만 중음을 좀 더 강조하고 고음은 약간 줄였습니다. 그래서 약간 에어팟 프로가 생각나는 소리, 다시 말해 밸런스는 괜찮은데 먹먹하고 듣는 재미가 적은 소리입니다. 제 기준에는 고음이 조금 부족한 점이 약간 아쉬웠습니다. 낫싱에서는 clear, punchy, rich한 사운드라고 하는데 clear한 느낌이나 펀치감 그리고 rich한 느낌 조금씩 다 자랑할 만큼은 안 됩니다. 일상생활에서 편하게 듣기에는 괜찮은 소리지만 음악을 들을 때의 재미는 이어2의 소리가 더 좋게 들렸습니다. 음질을 생각하면 역시 상위 모델로 가야 할 것 같습니다. 물론 소리가 가격만큼은 나와줍니다. 아까 소리가 에어팟 프로랑 비슷하다고 했는데 에어팟 프로는 더 비싸지만 팟 프로는 소리 때문에 사는 이어폰은 아니니까. 다른 제품 중에는 갤럭시 버즈 FE나 버즈2와 비슷한 수준의 quality인데 버즈 FE나 버즈2는 더 저렴합니다. 다만 버즈는 지원하지 않는 고음질 무선 코덱 LDAC을 지원하는 것은 이어 A가 더 좋은 점입니다. 한편으로 사운드 품질 관리는 아쉽네요. 제가 테스트한 샘플은 좌우 편차가 있었습니다. 이건 제 제품뿐 아니라 해외 reviewer 제품에도 나타나는 것이라 개선이 필요해 보입니다. 참고로 낫싱이 강조하는 기능인 저음 강화 기능은 쓰면 저음이 너무 많아져서 오히려 별로였습니다. EQ의 경우 저음, 중음, 고음 3밴드를 지원하는데 전문적인 EQ 조정을 지원하는 상위 모델과 달리 조절이 제한적입니다. 그리고 상위 모델들처럼 user EQ를 공유하는 기능도 없어서 거의 쓸모가 없습니다. 하지만 저음을 조금 줄여서 소리의 밸런스를 더 맞춰주는 용도로는 쓸만하네요. 노캔은 전작에 비해 좋아졌습니다. 역시 탑급은 아니지만 전작들보다 저음 cancelling이 강해져서 좀 더 체감이 잘 됩니다. 에어팟 프로 2보다 못하지만 버즈 2보다 좋고 버즈 2 프로랑 비슷한 수준? 가격에 비해 괜찮습니다.
그 밖의 기능들은 가격 대비 마음에 들었습니다. 우선 통화 품질이 좋은 편입니다. 이어버드에 마이크 3개를 사용하고 통화 마이크와 공기 흐름을 개선했다고 하는데 실제로 통화 품질 성능이 꽤나 괜찮습니다. 블루투스 버전은 5.3을 탑재했고 multi-point 기능을 지원해서 폰과 다른 기기에 같이 연결할 수 있는 점도 편리합니다. 게임 플레이 시 유용한 저지연 모드, 안드로이드와 윈도우와 빠르게 연결할 수 있는 구글 Fast Pair, 마소 Swift Pair 기술, 인이어 감지와 착용 상태 확인 기능 등 고급 제품들이 지원하는 기능을 전부 탑재한 것도 좋습니다. 애플 워너비 브랜드답게 지속 가능성을 강조하는 점도 재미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많은 기능을 제공하지만 무선 충전이 빠진 점은 좀 아쉽습니다. 무충 기능을 뺀 이유는 낫싱의 보급형 스마트폰 2A도 무선 충전 기능을 뺐기 때문일까요? 이어 A는 earbud 단독 5.5시간 재생, 케이스 포함 24.5시간으로 평균적인 수준으로 제 사용 패턴 기준 일주일에 한 번은 충전을 했어야 했는데 10분 충전으로 10시간 사용 가능한 고속 충전 기능을 지원한다고 해도 역시 무충이 없는 건 아쉽네요. 이렇게 이어 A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어 A는 음질은 딱 가격만큼, 노캔과 기타 기능들은 가격대 이상만큼을 제공하는 제품입니다. 딱 낫싱 스마트폰 같은 느낌이랄까? 소리가 특별히 매력적인 제품이 아닌 만큼 오디오 애호가라면 상위 모델을 추천해야겠지만 음질에 아주 높은 비중을 두지 않는 라이트 유저라면 이어 A의 다양한 기능들이 매력적일 것입니다. 그리고 대체 불가능한 압도적인 디자인에 꽂힌 분에게도 적어도 성능이 발목을 잡진 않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제 점수는 B-에 가성비 점수는 별 1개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댓글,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이어폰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